저와 성향이나 취향이 비슷하시다면 절대 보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누적 관객 수가 400만 명이 넘었더라고요. 8월 22일에 개봉하고 어느새 한 달이 다 되어가니까 이미 많이들 보셨겠지만 일본어학과 일본 문학을 전공한 한국인으로서 이건 좀 명분이고요. 제가 <laughs> 그냥 좋아서 리뷰를 남겨볼까 합니다. 우선 젠이츠 얘기부터 할까요? 그 합동 강화 훈련판 마지막에 다 같이 무한성에 떨어지잖아요. 보통 같았으면 무한성에 떨어질 때 그냥 기절해서 전투 내내 눈을 감고 있었을 젠이츠가 떨어지다가 눈을 떴잖아요. 근데 그때 눈동자가 평소랑 다른 거예요. 아, 이건 뭔가 있겠구나 싶었는데 역시나 카이가쿠라는 아니데시 사형이랑 결투를 벌일 때 각성을 하게 됩니다. 왜 우리 어떤 분야의 지식이나 이치를 깨달았을 때 눈을 뜬다라고 얘기하잖아요. 일본어로도 이때 메오 사마스라는 표현을 쓰는데 말 그대로 눈을 뜬 거죠. 젠이츠가 카이가쿠랑 싸우는 내내 계속 눈을 안 감더라고요. 제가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. 가미나리노 고큐 이치노카타밖에 못 쓰던 젠이츠가 드디어 시치노카타 호노이카즈치노 카미를 창안하게 됩니다. 제가 일본 역사서인 고지기, 니혼쇼기 이쪽은 공부를 좀 많이 안 해가지고 일본 신화는 취약하긴 한데 분명 거기 나오는 신의 이름을 썼을 것 같아서 찾아보니까 역시나 호노이카즈치노 카미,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활의 신이라고 번역을 해놨는데 그게 일본 신화에 나오는 천둥 번개를 다스리는 신의 이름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기술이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. 젠이츠 할아버지가 예전에 그런 말 했잖아요. 一つのことしかできないならそれを極め抜け極限の極限まで磨け. 드디어 젠이츠는 그 경지에 이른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아카자. 이번 귀칼 극장판을 캐리한 주인공이죠. 이 아카자가 인간이었던 시절의 서사가 생각보다 감동적이었어요. 저는 현실 세계와 마찬가지로 캐릭터들한테도 마음의 문을 좀 늦게 여는 편이라 얼굴을 자주 비추는 캐릭터가 아니면 정이 쉽게 들진 않거든요. 무한열차편에서 얼굴 좀 알렸다고 아카자 과거로 제 마음이 움직여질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. 근데 좀 울 뻔했다. 아카자가 얼굴이랑 온 몸에 문신이 새겨져 있잖아요. 지난 무한열차편에서는 그게 그냥 디자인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아카자의 과거, 그러니까 하구지였던 시절의 회상씬에서 범죄자임을 알리는 흔적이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. 실제로 에도시대 때 이레즈미게라는 형벌이 있었어요. 물건을 훔치거나 사기를 치는 등 비교적 가벼운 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대상으로 얼굴이나 몸에 문신을 새겨서 본인들의 죄의 무게를 느끼게 만든 겁니다. 지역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에도랑 오사카는 팔에 두 줄이나 세 줄의 선을 그었다고 하니까 아가자의 팔에 새겨져 있던 세 개의 줄은 이 형벌에서 착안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오니가 되고 나서도 이걸 가지고 있었던 거잖아요. 그 순간 아가자가 좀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. 아, 그 죄를 짊어지고 있구나. 하쿠지로 살던 지난 시절의 기억을 몸에 새겨둔 거구나. 그리고 마지막에 지가 지 몸 막 팬단 말이에요. 본인의 육체를 공격함으로써 지금까지 약했던, 정확하게는 약하다고 믿었던 아가자는 죽고 비로소 그렇게 되고 싶던 진짜 강한 하쿠지로 거듭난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아가자가 고유키 품에 안길 때 고유키가 오카에리나사이 아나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여기서 다들 우셨죠. 저는 눈물을 흘리진 않았지만 굉장히 감동적인 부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쌉티라서 안 운 게 아니고 저는 F입니다. 직업병 때문에 이 부분이 중요하니까 어떻게 번역하는지 궁금해서 그거에 좀 집중하고 있었거든요. 어서와요 여보라고 번역이 됐던 것 같은데 그 여보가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부부로서의 연을 맺기로 하고 고유키가 바로 독살당하잖아요. 그래서 아가자는 한 번도 여보라는 소리를 못 듣고 오니가 됩니다. 그런데 처음으로 이 말을 듣게 되는 아주 귀한 순간이에요. 아나타라는 말을 문자 그대로 바꾸면 너, 당신이 되고 결혼한 사이에서는 의뢰 아내가 남편을 부를 때 쓰는 호칭이니까 이게 그렇게 주목할 만한 번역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작품의 흐름을 잘 읽은 결과물이라고 봅니다. 그 외에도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요. 조금만 더 할게요. 탄지로가 아카자랑 싸울 때 본인의 투기를 지우고 아카자 목을 탁 베잖아. 그 순간 좋았어, 이제 드디어 죽는구나 뭐 이런 승리의 감정보다는 무아의 경지에 이른 탄지로에 대한 부러움이 더 컸달까? 하, 나도 저렇게 되고 싶은데. 그리고 도미오카는 이삐키오카미처럼 혼자 다니는 걸 선호하는데 이번 편에서는 계속 탄지로랑 같이 힘을 합쳐서 싸우잖아요. 아, 도미오카의 성장을 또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이번 무한성 편에서는 본인의 한계를 뛰어넘는 자들만이 도달할 수 있는 경지를 보여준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무한열차 편보다 더 제 취향이었어요. 그런 의미에서 당분간 저를 만나게 되시는 분들 미리 사과드립니다. <laughs> 제가 예전에 술만 마시면 왕자의 게임에 대해 얘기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. 얼마 전에 동생한테 내가 그랬던 거 기억나냐고 물어봤더니 아니 언니는 그냥 하루 종일 그 얘기만 했다면서 취기에 왕자의 게임 얘기를 한 게 아니고 하루 종일 그 얘기를 하다가 저녁이 돼서 술을 마신 것 뿐이라고. 그런데 몇 년 만에 그 상태가 다시 왔습니다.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귀칼 봤냐고 물어볼 기세예요. 그러니까 저와 성향이나 취향이 비슷하시다면 절대 보지 마세요. 주변 사람들이 피곤해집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자, 마타네!